커피는 맥심, 트럭은 프리마.
지금 3단 들어간 것 같은데 오토반 타셨으니까 오토를 내놓을 걸 그랬네요.
네.
프리마.
미디어오토. 오늘 타타대우에서 이제 요런 차들 다 이제 마음껏 몰아봐라. 제가 무려 자문위원이기 때문에, 타타대우 자문위원이 됐기 때문에 다 몰아보고, 뭐 이렇게 이상한 거 있으면은 다 얘기하고, 레미콘 몰아보면은 유튜브가 나올 것 같았는데 면허가 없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 프리마, 요거까지는 일종 보통 면허로 된다고 하니까 요 프리마를 몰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크네요. 커피는 맥심, 트럭은 프리마. 예, 요런 거 하시면 안 좋아할래나? 커피 뭐 그거 같다고 안 좋아하시더라고. 그래도 저희는 커피는 맥심, 트럭은 어휴, 운전대가 크니까 3단이 1단 들어갔네. 다시 이게 안 들어가죠? 이게 2단이 됐습니다. 아, 브레이크도 전혀 적응이 안 되고요.
오토반 타셨으니까 오토를 내놓을 걸 그랬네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해봐야죠, 이런 거. 예. 남자는 수동이죠.
맞습니다. 이거 잊어먹기 때문에 가끔은 한 번씩은 해줘야.
수동! 예.
그래요?
90km가 제한이죠?
예, 제한입니다.
예.
지금 4단 들어간 것 같은데요.
4단.
그래서 5단으로 이제 클러치 밟아서 하이 놓고 5단.
아, 이거 쉽지가 않네요. 이게 하이 로우 이거 변환하면서 이거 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거.
장진이 리뷰를 하셔야지.
아, 저거 이게 자꾸, 이게 <laughs> 변속을 할 때 이게 잘 안 들어가, 이게.
숙달이 안 돼서 그렇죠? 지금 4단입니다.
예.
5단 이제 하이로 클러치 밟고 하이로 해서 5단. 지금 3단 들어간 것 같은데 하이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예, 하이로 해서
예, 5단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감독님, 제가 이거 헤매는 장면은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수동을 자주 타셔야 되겠는데?
아유, 저 뭐, 저기, 남자 수동이죠.
아, 남자 수동인데
예. 수동을 해본 지가 한 몇 년, 한 4, 5년 전인데요.
4, 5년이면 얼마 안 됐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다시 로우로 놓고, 아유, 운전대 돌리는 게.
속도를 좀 보시고요. 예. 제가 한 바퀴 모실까요?
선생님 한번 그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면은요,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요거 당길 때는 뭘로 당겨요? 이거 당겨요?
저쪽 손잡이 좀, 예.
이거 손잡이로? 이거 손잡이 잡다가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일단 차 소리가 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 넘어갈 때 이게 부드럽게 안 되더라고요. 아, 아까 제가 몰 때랑 많이 다릅니까, 감독님?
다른 차세요?
예, 아까 다른 차예요? 차 바뀌었어요, 그 사이에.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그 차 마지막에 상품 그 체크하시고 이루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합니다. 체크도 하고요.
예, 예.
고객들 오시면 고객들 교육도 좀 하고요.
아, 예, 예.
예, 주행 90km까지 다 시험 검사를 하고요.
예. 차가 조립이 다 완성되면은 여기서 한 번씩 다 해서 90km까지 한번 다 달려보고 해보고.
예, 예. 다 타봅니다. 저속, 뭐 저속, 중속, 고속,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쏠림, 떨림 다 여기서 검사를 하기 위해서
예. 네. 그러니까 출고 검사하는.
출고 검사도 마찬가지 또 들어가고요.
네네.
그러니까 완성을 하기 위한 검사 작업, 그리고 출고하기 위한 출고 검사 작업 병행해서 합니다.
네네. 네네. 아, 이게 더 센에 비해서도 이게 승차감이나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프리마가 승차감이 상당히 좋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더 센은 되게 거칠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네, 근데 이거는 되게 차가 부드러운데요?
더센은 약간 그런 거가 좀 있습니다.
하이 로우가 있어 이게. 나 이거는 숙달되는데 트럭 운전 하려면 요거 한 이틀은 이게 몸에 익어야 될 것 같은데? 손 기술이 좀 들어가야 돼요. 아, 나 이거는 또 처음 알았네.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근데 오히려 더 센보다도 프리마가 이런 인테리어 내장재 퀄리티나 이런 것도 더 센보다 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더 센이 오히려 더 나중에 나온 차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마는 승차감도 괜찮고 커피는 맥심, 트럭은 커피는 맥심, 트럭은 프리마.
프리마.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이 큰 트럭에 남자답게 타는 법. 빡! 아, 이거 어떻게 타지 이러면 안 되고 딱 보면은
아, 이런 거 뭐 많이 타봤지? 이거 트럭은 나의 일상.
뭐 이렇게 돼야죠. 예, 트럭에 남자답게 타는 법 딱 알려드릴게요. 딱 보고 똑똑 걸어가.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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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딱 본 다음에 이제 어디 손잡이가 어디 내가 뭘 잡으면 되겠구나 딱 보고 곁눈으로 딱 안 보는 것처럼 해서 얘 딱 맨날 타본 것처럼 딱 그리고 딱 발 여기 디디면 되겠구나 이렇게 곁눈으로 이렇게 이렇게 요래요래 본 다음에 딱 해가지고 탄다 그러면은 딱 딱 잡고 딱 딱 딱 딱 딱 딱 요렇게 몇 초 걸렸어요. 아, 딱 타는데 정광석화처럼 탔잖아. 0.2초 정도 나온 것 같아. 내릴 때도 터프하게 딱 매일 내리는 것처럼 딱 딱 잡고 딱 두려움 없이 딱 딱 다시 역동작으로 딱 딱 딱 가서 떠벅떠벅 걸어가. 떠벅떠벅 걸어간 다음에 딱 열고 아 그래서 딱 하고 딱 딱 딱 딱 딱 딱 딱 하고 딱 0.2초.
허리 괜찮으세요?
영상 3개 만들어 가야 돼요. 우리 백기훈이 3명 갔으니까 3개 만들어 오라 그랬어. 군산까지 3명이나 갔는데 이거 3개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하나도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으니 큰일이야. 올라가면서 먹방 3개 찍어가지고 가요. 한 사람당 2그릇씩 먹고. <laughs> 미디어오토.